오늘은 7월 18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4장 15절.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펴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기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소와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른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느니라. 아멘. 오늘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 유다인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니다. 본문 말씀처럼 각각 일하였다. 그리고 갑옷을 입었다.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다. 또 짐을 나르는 자, 또 손에 병기를 잡고 건축하는 자, 그리고 또 21절 이하에 보면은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또 창을 잡았다. 또 사람마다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잤다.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였다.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므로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기 병기를 잡았다. 이 칼과 창, 이 무기를 가지고 언제든지 적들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싸울 준비도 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도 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모두가 각기 맡은 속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데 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온 유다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밤에도 파수꾼을 세워서 성벽을 지키고 낮에도 일할 때도 이 칼과 창을 가지고 다니면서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겠다는 그 마음가짐으로 모두가 일사불란하게 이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건축합니다. 교회는 대단히 소중합니다. 이 땅에 교회가 건축될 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품, 하나님 나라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교회가 주는 여러 가지 풍성한 생명의 말씀, 또 나눔의 공동체, 함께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아픔을 나누고 힘을 얻고 모든 영적인 힘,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힘과 지혜도 함께 교회가 건축되는 이 속에서, 하나님 나라 건축되는 이 속에서 많은 유익을 누리게 됩니다. 이 땅에 우리가 교회가 건축하는 일, 굉장히 귀한 일이죠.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될 때 유다 백성들이, 그 백성들이 보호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인 교회가 건축될 때 그런 말미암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참으로 큽니다. 교회가 어떻게 건축되겠습니까? 에베소서 4장에서는 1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가 이 하나이다, 연합하라, 이 말씀이 계속 나오죠. 우리가 왜 서로가 이 용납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교회는 힘써 지키라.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 무엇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까? 몸이 하나고 성령도 한 분이시고 부르심에 한 소망이 있고 주도 한 분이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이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 이 하나됨을 지키라. 이 교회는 이 하나됨이 넘쳐납니다. 우리가 이 하나됨을 유지할 것을 먼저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우리 성도들은, 교회 성도들은 다 그리스도께 주시는 선물의 분량대로 각자가 은혜를 가지고 있다. 선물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11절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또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니라. 자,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오는 온 성도들은 각자가 하나님이 부르신 이 맡은 직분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는 다 중요한 직분들이 있습니다. 이 목사의 직분도 굉장히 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이 목사의 직분 굉장히 귀하죠. 또 우리가 교사의 직분, 가르치는 교사의 직분은 얼마나 귀합니까? 교사의 직분 귀하죠. 우리가 또 교사의 직분만 있겠습니까? 또 구역장, 이 구역을 책임지는 구역장의 직분이 있습니다. 맡겨주신 양떼를 위해서 기도하는 구역장의 직분이 있지요. 또 복음을 전하는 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전도자, 우리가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전도자는 얼마나 귀합니까? 그리고 각종 이 봉사의 일이 교회 안에서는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숲교회도 각종 봉사의 일이 있게 됩니다. 예배를 돕는 봉사의 직분, 또 주방을 돕는 봉사의 직분, 또 운전을 돕는 봉사의 직분, 그리고 각양 재정을 맡아서 봉사하는 분들, 또 중보기도하는 직분들, 우리가 많은 이 봉사의 직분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하나하나가 다 소중합니다. 다 여러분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주셨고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것이다. 예수를 믿는 것, 이 믿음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아는 것, 이 체험하는 일까지 이르게 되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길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사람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지 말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는 그런 어린 사람이 아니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라. 주님께까지 자라가자. 머리이신 그리스도까지 자라가자. 우리가 그에게서 그리스도로부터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된다.
그에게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이신 머리에 다 우리가 붙어있다. 붙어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다. 교회 안에 세워주신 목사의 직분, 또 구역장의 직분, 여러 교사의 직분, 이런 많은 리더의 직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많은 리더의 직분들과 연합하는 속에서 그리스도, 바로 그리스도 머리까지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통치는 각 마디, 목사, 구역장, 교사 세워주신 그 마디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통치권을 교회에 행사하고 계신다. 우리가 세워주신 직분자들과 함께 연합하고 그들을 귀히 여기고 섬기고 또 그들과 함께 나누는 은혜 가운데서 그리스도에게 다 연결되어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한다. 각 지체마다 자라나야 될 분량이 있는데 그 자라난 분량이 역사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자란다. 각 지체의 분량들이 우리 안에서 역사에서 자라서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교회가 스스로 세워진다는 귀한 말씀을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데 모두가 각자 맡은 일에 충실하게 감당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데 오늘날 우리 교회가 건축되는 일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 된 견고한 연합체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고요. 또 마디를 통해서 도움을 입고 있고요. 하나님이 교회 안에 세워주신 목사, 교사, 전도자, 구역장, 봉사자 다 귀한 분들입니다. 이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속에서 하나 되고 이 연합한 속에서 견고하게 교회가 세워져 가고 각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영적인 성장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일어나고 각 지체에 주신 하나님의 분량만큼 다 성장하는 위대한 역사가 교회 안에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자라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워지는 이 굉장한 놀라운 은혜가 교회 공동체 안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하나 되어서 재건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의 교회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님 주신 이 은혜의 분량을 따라서 아름답게 성장하는 복된 역사가 교회 안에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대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각자가 맡은 역할에 충실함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공동체로 자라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